하... 정보 이십사 시를 보고 어, 포천시에 어떤 한 뭐 생, 식품 생산적, 생산직이 있나 해서 한번 이렇게 훑어봤는데, 어, 명시되어 있는 글을 보니까 그대로 빼곡히 써놨어요. 여기 보이죠? 주식회사 한맥식품 생산직 사원 모집 정규직, 학력 무관 주 오 일 근무, 월급 이백십팔만 원 이상, 담당 업무는 식, 냉동식품 생산 파트에서 근무, 돈가스 생산, 선별, 포장, 수작업 등등. 근무는 여덟, 오전 여덟 시 십 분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, 휴게시간 한 시간 이십 분 포함. 근무 조건 정규직 삼 개월. 주소는 경기도 포천시 내촌면 금강로 삼공팔삼일구 한맥식품. 음, 여기까지 좋았어. 통근버스 운행, 자차 출근 시 유류비 지급, 사대보험, 각종 혜택 등등 있대요. 그리고 우대사항은 장기 근무자, 즉시 출근 가능자, 차량 소지자. 예, 장기 근무를 하려고 가겠죠. 아마도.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나 같은 경우는 장기 근무자일 것이고 인근 거주자는 아니야. 중식 제공, 근무복 지급. 아마도 식품위생복이겠죠. 예. 이건 도영이가 쓴 거예요. 근무복 지급. 근무복이 어떤 근무복인지 명시되어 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식품위생, 위생복 해버리면 참 좋았으련만. 음. 진행 절차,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진행 절차, 일 차 면접 있고 최종 합격이 있대요. 최종 합격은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일 차 면접을 봐. 최종 합격은 보류. 일단 보류해. 여러 사람들 거를 최종적으로 음, 이거 분류해가지고 딱 추려보고 거기서 조금 더 괜찮은 거. 여기 보이죠? 학력, 이게 그냥 학력 무관이라고 써있지만 그걸 그렇지 않은 것 같아. 왜냐고요? 앞에는 학력 무관인데 뒤에서는 최종 합격이라고 써있잖아요. 이거하고 요거하고 같은 맥락이 아니에요. 학력 무관까지는 좋은데 학력에 뭐 중학교가 됐건 대학교가 됐건 무관하다 이거예요. 그런데 여기는 최종 합격 거기다가 면접 일정은 추후 통보됩니다. 추후 면접 일정, 그냥 면접 보는 일정을 추후 통보. 여기는 바로 즉시 그런 게 아니야. 그러면 도영이가 여기서 이제 분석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구시대적 면접 방식을 가지고 있는 곳이므로 공백 기간이 발생됨. 왜? 면접 일정은 추후 통보가 됩니다. 이렇게 돼버리니까. 내 말이 뭔 말인지 알겠어요? 면접 일정은 추후 통보가 됩니다. 면접 일정이 바로 실행이 안 되고 나중에 통보가 된다는 말이에요. 추후라니까. 추후. 그냥 공백 기간이 발생되는 거야. 그때까지 뭐하고 있냐? 기다려. 그냥 기다려야. 안 좋아. 그래도 이곳에서 근무를 한다고 한다면 오십 대 오십의 최종 합격은 미지수이다. 혹, 여기서 혹 사람들이 많이 몰릴 경우 합격률은, 합격률은 희박하다. 그래도 입사 지원을 넣어 그 기간 동안 기다릴 수 있다면 그렇게 하면 된다. 바로 취업을 원하고자 한다면 이러한 방법을 진행하는 식품회사는 피하거나 넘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다. 바로 진행 방식을 추진하는 곳에 가서 면접을 받은 후 결정 짓는 곳이 더 낫다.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. 나는 구시대를, 구시대, 구시대적 발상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, 아, 이거 이십일 세기인데 구시대, 구시대의 식으로 갖고 있으니 참, 뭐, 그럴 수 있겠지, 뭐. 왜냐면, 이거, 각종 혜택, 각종 혜택을 위해서 <laughs> 가는 거야. 어, 나는 바로바로 면접 보고 바로바로 되든, 된지 안 된지 그 여부를 바로 듣고 이렇게 해야지 뭔가 이렇게 되는데, 아, 기다리세요. 그러다 보면 이제 한 달, 두 달 이제 기다려, 이 사람이 많아지면은 이제 안 좋아지는 거죠. 음. 지금 뭐 일자리가 없다 없다 하지만은 그래도 들어가려면 진짜 뭐라고 하나, 이 생산직 사원을 모집할 때 이런 걸 작성할 때 뭔가 좀 생각을 하고 작성을 해주시면 좋은데, 딱 글씨를 채를 딱 보면은 아, 이거 뭐야? 이, 이 회사도 고리타분한 사람들만 모여있나? 아, 그렇지 않은 분들 있겠지. 도영이가 너무 분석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러나? 나는 얘기한 거예요. 여기 학력 무관이라고 써 있어요. 학력 무관. 학력 무관이고 장기 근무 가능자. 여기는 우대사항이라고 하죠. 여기는 이 회사의 그 이 공장에 저기 희망하는 거예요. 희망하는 말이 있다면 장기 근무자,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는 사람, 그리고 즉시 출근 가능자. 그럼 바로 즉시 출근은 가능자. 그러면 바로 이제 오랫동안 일하고 즉시 출근 가능자가 이제 이러한 뭐 저기 사업 모집 이걸 보면은 아, 이거 내가 할 수 있겠구나 해서 사람이 몰릴 수 있어. 거기다 그 와중에 또 차량 소지자, 인근 거주자면 더더욱 오케이겠지. 그런데 여기서 <laughs> 뭐가 있냐? 일 차 면접 후 최종 합격은 합격, 최종 합격이 돼야지 된대요. 최종 합격이 된다는 말이 사람이 몰릴 경우 어, 음, 오십 대 오십에 최종 합격을 미지수다 이거예요. 왜냐면 사람들이 여기 보니까는 별의별 혜택률을 다 쭉 써있더라고요. 그 혜택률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나. 파리가 몰릴 수 있는 덫이라고 할까? 그렇게 표현한다면? 나는 현실적으로 얘기한 거예요. 그래서 학력 무관을 하려면은 확실히 학력 무관을 하지 마. 그냥 쓰지 마. 쓰지 말고 그냥, 그냥 절차 진행 이거 간소화 해가지고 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. 누가 이러, 이렇게 올려놨을까? 누가 관리 담당자가 이렇게 얘기했을까? 아, 참 구시대적, 구시대적 발상으로 사람을 모집하고 있어요. 아유, 참.